서울 강남의 토요일 밤은 늘 화려했지만 그날은 유난히 공기가 달랐다. 아이돌의 박동, 인디 밴드의 결, 트로트의 농담이 같은 홀 안에서 뒤섞이며 파도처럼 번졌다. 스테이지는 세대를 하나로 묶었고 객석은 추억과 지금을 동시에 호흡했다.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천천히 내려앉을 무렵 가장 뜨거운 뉴스는 의외로 뒤편 복도에서 시작됐다. 짧은 인터뷰 줄, 수수한 미소, 그리고 한 문장. 요즘 친구들한테는 뮤지컬이 조금 옛 감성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마이크를 쥔 열세 살 김다현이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다. 장난처럼 가볍게 던진 돌멩이가 잔잔한 호수의 심장부를 향해 곧장 가닿을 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방송이 나가자 포털의 실시간 탭은 순식간에 같은 계열의 단어로 가득 찼다. 뮤지컬, 세대차, 김다현, 옥주현. 커뮤니티마다 해석이 경쟁처럼 쌓였고 캡처본과 클립들이 알림창을 폭격했다. 누군가는 어린 감상일 뿐이라 했고 누군가는 예술을 함부로 재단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동시에 울리던 그 다음 날 선배들은 조용히 한 문장을 올렸다. 내가 걸어온 시간의 결이 어떤 이에게는 낡아 보일 수도 있지요. 그 말 앞에서 나도 잠깐 멈춰 생각해봅니다. 뮤지컬의 얼굴로 불려온 옥주현의 짧은 글이었다. 반박도 변명도 아닌 단 한 줄의 성찰. 담백함이 오히려 파장을 키웠다. 댓글창은 둘로 갈라졌다. 어린 후배의 솔직함을 존중하라는 응원과 말의 무게를 알아야 한다는 경고가 서로를 밀어냈다. 논쟁은 곧 세대의 언어로 번역됐다. 씨 이 영대는 플랫폼이 바뀌었으니 표현도 달라져야 한다고 말했고 사십 대 이상은 무대의 겹겹이 쌓인 시간과 노동을 가벼이 보지 말아 달라고 당부했다. 단어는 같았지만 살아온 시간이 달랐다. 문제의 중심은 결국 나이가 아니라 자리였다. 김다현은 더 이상 어제의 신동이 아니다. 무대에서 던지는 한 문장, 예능에서 내뱉는 한마디가 곧 공적 발언이 되는 위치에 올라있다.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칼끝이 되는 자리. 말의 방향은 같아도 닿는 곳의 감정은 달랐다. 그렇다고 해서 그 한마디를 의도된 도발로만 읽기엔 그녀의 이력 또한 분명했다. 카메라 앞에서 수없이 노래했고 투어의 막을 수차례 올렸다. 브랜드 협업과 고정 프로그램까지 반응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길을 걸어왔다. 그럼에도 요즘 감각에서 조금 낡아 보인다는 느낌을 솔직히 꺼냈다. 그 솔직함은 칭찬으로도 비난으로도 분절될 수 있었다. 결국 스포트라이트가 비춘 것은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예술 앞에서 서로 다른 온도로 숨쉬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전통과 갱신, 존중과 실험, 문법과 파괴. 오래된 질문들이 한 줄의 문장에 매달려 다시 표면으로 떠올랐다. 이 지점에서 방송국이 먼저 움직였다. 예술의 온도차, 가제, 라는 공개대화 프로그램. 무대 규모보다 목적이 컸다. 오해의 껍질을 벗기고 세대의 언어를 번역하려는 시도. 예고편 하나로 시청자 게시판이 달아올랐다. 녹화 날, 두 사람은 같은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첫 질문이 떨어지자 김다현이 한 박자 숨을 모았다. 배우분들을 깎아내리려는 뜻은 아니었어요. 제 또래 친구들이 뮤지컬을 덜 찾는 걸 보며 느낀 걸 솔직히 말했을 뿐이에요. 목소리는 작았지만 끝이 떨리지 않았다. 선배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상처가 됐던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네 말 덕분에 우리도 관객과의 간격을 더 생각하게 됐어. 고맙다. 그 뒤에 이견은 없었다. 서로의 시선을 받아 적당한 거리에서 미소가 피었다. 말은 사과였고 태도는 배움이었다. 스튜디오의 온도가 눈앞에서 바뀌는 듯했다. 해당 클립은 하루 만에 수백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갈등보다 공감이 세다. 예술보다 더 예술 같은 장면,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다. 누군가의 잘잘못을 가르는 대신 말의 뿌리를 함께 들여다본 십 분. 그 십 분이 긴 논쟁의 방향을 돌렸다. 이후 업계에도 작은 진동이 전해졌다. 몇몇 제작사는 젊은 관객의 리듬을 실험적으로 수용하겠다며 pre-production을 새로 꾸렸고 장르를 가르는 경계선에서는 교차의 기획이 활발해졌다. 라이브 밴드와 뮤지컬, 트로트와 서사극이 만나는 조합. 예능이 아닌 본 공연에서 어떻게 구현할지 회의실의 화이트보드에는 새로운 선이 그어졌다. 익숙함과 새로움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드디어 대본 속으로 들어왔다. 논란의 한가운데에 선 김다현은 그 후 첫 소감을 더 길게 풀었다. 그날은 그냥 친구들과 이야기하듯 자연스럽게 말한 거예요. 이런 파장이 될 줄은 몰랐어요. 제가 부족했던 건 맞아요. 다만 덜 본다는 사실을 어떻게 더 보게 할까로 바꾸는데 힘을 보태고 싶어요. 간단한 문장 안에 방향이 들어있었다. 우쭐함도 방어도 아닌 다음을 향한 태도. 그녀의 매니지먼트는 곧장 팬과 관객 대상의 작은 라운드 테이블을 제안했다. 관객의 이유를 듣고 무대의 이유를 설명하자고. 반쪽짜리 해명을 내는 대신 시간을 들여 서로의 펀치를 손바닥으로 받아내는 방식을 택했다.
흥미롭게도 이번 사건은 표현의 자유와 공인의 책임 사이의 간격을 현실 크기로 보여줬다. 자유는 내 감각의 진실을 말할 권리, 책임은 그 말이 도착하는 타인의 심장을 상상하는 수고. 두 축은 대립이 아니라 균형이어야 했다. 우리는 그 균형을 잃었을 때 인터넷이 얼마나 날카로워질 수 있는지 오래전부터 보아왔다. 그래서 더욱 짧은 문장이 오래된 담론의 문을 열어젖혔다는 사실은 의미가 있었다. 예술의 정의는 누구에게 있는가? 시간의 무게를 존중하면서도 지금의 호흡을 담을 수 있을까? 전통을 존중하는 말과 변화를 독려하는 말 중 어느 쪽이 정답에 가까운가? 누구도 정답을 말할 수 없지만 모두가 질문을 품게 되었다. 여론의 곡선은 시간이 지나며 완만해졌다. 처음엔 분노, 다음엔 해석, 그리고 대화. 그 흐름 안에서 선배의 품격도 후배의 용기도 동시에 확인됐다. 옥주현은 녹화가 끝난 뒤 짧게 덧붙였다. 예술은 누군가에게 올드해야 하고 누군가에게 새로워야 해요. 그 사이를 잇는 일은 결국 우리가 함께해야 하죠. 김다현은 고개를 깊이 숙였다. 말의 무게를 배웠어요. 그 무게를 버거워하지 않도록 더 노력할게요. 그 장면은 박수보다 오래 남았다. 어른다운 사려, 어린다운 솔직함 둘이 동시에 화면에 남아 있었다. 그날 이후 흥미로운 풍경들이 이어졌다. 대형 극장은 Z세대 관객을 위한 프리 토크백을 신설했고 대학가 소극장에선 관객이 가사를 직접 투표해 넘버를 결정하는 인터랙티브 쇼케이스가 시작됐다. 트로트 편곡으로 뮤지컬 넘버를 다시 부르는 파일럿도 조심스레 기획됐다. 장르가 장르에게 손을 내밀 때 생기는 생경함이 오히려 매력으로 소비되는 시대. 김다현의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진 않았지만 적어도 화살표의 방향 몇 개는 분명히 바꾸어 놓았다. 예술판의 오래된 지도가 최신 업데이트를 받기 시작한 셈이다. 결국 이 이야기는 누가 이겼고 누가 졌는가의 문제가 아니다. 한 문장이 어떻게 사회의 감정층을 흔들고 그 흔들림이 또 어떤 대화를 소환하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이 기록을 통해 우리가 배운 점은 분명하다. 예술은 박제된 유산이 아니라 숨쉬는 생물이라는 사실, 공인의 발언은 사적인 느낌이라도 보호막 없이 퍼져나간다는 사실, 상대가 다르게 느낄 가능성까지 상상하는 일이 성숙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는 사실. 욕설과 단정은 언제든 쉽게 던질 수 있지만 이해와 번역은 시간을 들여야만 가능하다는 사실.
김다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앞으로는 덜 본다는 말 대신 더 보게 만들자는 말로 시작할게요. 그리고 그 방법을 같이 찾고 싶어요. 과거의 문장 하나가 소란을 만들었다면 현재의 문장 하나는 다리를 만들었다. 그 다리 위에서 선배와 후배, 제작자와 관객, 트로트와 뮤지컬이 천천히 마주본다. 서로의 속도는 다르지만 목적지는 비슷하다. 더 많은 사람이 더 깊이 사랑할 무대. 누군가에겐 올드하고 누군가에겐 모던한, 그러나 모두에게 뜨거운 무대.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다음 공연, 다음 인터뷰, 다음 실험에서 이 논쟁은 또 다른 형태로 돌아올 것이다. 그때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한 대화를 준비할 수 있을까? 한 소녀의 솔직함이 보여준 건 말 한마디로도 예술 생태계를 흔들 수 있다는 가능성이다. 동시에 그 흔들림을 성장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증거이기도 했다. 불씨는 작았지만 숲은 넓었다. 중요한 건 불을 탓하는 데 멈추지 않고 그 불빛으로 길을 찾는 일이다. 오늘의 공방이 내일의 새로운 무대를 비추는 스포트라이트가 되기를, 그래서 예술이 더 넓고 더 따뜻한 이름으로 오래 살아남기를 우리는 조용히 기대한다.